올해 첫 눈폭풍이 수년 만에 가장 큰 규모로 미국 북동부 지역에 상륙했습니다. 오늘과 내일 대서양 중부와 북동부 및 뉴잉글랜드를 상륙하는 이번 겨울 폭풍은 현재 진행 중에 있으며 지역에 따라 최대 2피트의 눈이 내릴 수 있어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눈폭풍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DC와 메릴랜드, 버지니아 전역에도 굵은 눈발이 내리면서 올해 첫눈을 맞이했습니다. 이번 겨울 폭풍은 지난 2년 만에 가장 거대한 규모입니다. 워싱턴 지역에는 최대 16인치의 눈이 예보되고 있는데 DC 남쪽과 동쪽 지역에는 비가 내릴 수 있어 홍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오후 4시에 내려진 홍수 경보는 목요일 오전까지 유효합니다. 이번 폭설과 눈은 목요일 오전 6시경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폭설 경보는 DC와 알링턴, 페어팩스, 프린스 윌리엄 및 몽고메리 카운티를 포함한 일부 지역에서 목요일 오후 1시까지 유효합니다. 윈체스터를 포함한 메릴랜드와 버지니아 일부 지역도 목요일 오전 4시까지 폭설 경보가 발령돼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오클라호마 지역에는 최대 6인치의 눈이 내렸고 오늘은 동부 해안에 상륙해 노스캐롤라이나 서부에서 버지니아 북부까지 현재 눈폭풍 영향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버지니아 중부에서 메인까지는 3에서 6인치의 눈이 예보되고 메릴랜드주에서 매사추세츠 남부까지는 6에서 12인치 이상의 눈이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웨스트 버지니아 동부와 메릴랜드 서부의 일부 지역처럼 고도가 높은 지역은 최대 2피트의 눈이 쌓일 것으로 예보되고 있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버지니아 북서부 지역은 눈과 진눈깨비가 내려 최대 0.25인치의 얼음이 낄 수 있으며 메릴랜드 헤이거스타운에는 1피트 정도의 눈이 쌓여 주 차원의 대응을 시작했습니다. 펜실베니아 중부에는 최대 24인치까지 눈이 내릴 수 있다고 예보되고 있습니다. 탐 울프 펜실베니아 주지사는 펜실베니아는 다른 주와 마찬가지로 코로나 백신을 배포 중인데 이번 눈폭풍으로 배송에 차질이 없도록 도로 상황을 면밀히 살피고 있다고 브리핑한 바 있습니다. 이번 폭설과 비는 밤사이 기온이 영하권으로 내려가면서 곳곳에 빙판길을 만들 것으로 보여 내일 아침 출근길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